아, 사장님, 제가 오늘 하루 동안 보니까 야, 국내 매출, 일단 배추로 매출이 나오고 김치로 나오고, 야, 그래도 이 십삼억 될 것도 같지만 과연 그 매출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사장님 매출을 일일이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예. 그러세요?
억대 매출 검증을 위한 관찰 카메라 작동. 우선 어딘가로 이동하는 주인공을 조용히 따라가 보는데요. 자동차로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은 또 다른 빨간 배추밭?
이게 다 오늘 수확한 양들인 거예요?
예, 이게 이천오백 평 오늘. 오케이. 우차. 예, 예, 빨간 배추요. 칠백 개.
배추밭 관리부터 서류 정리까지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란 주인공. 그 와중에도 주문은 끊이지 않네요. 이때 관찰 카메라가 발견한 거대한 배추 저장 창고. 이 배추는 다 뭐죠?
지금 여 창고에 들어있는 게 한 삼백 톤 정도 됩니다.
어, 이게 어디 어디로 지금 나가는 거예요?
아, 요게 이제 뭐 국내는 물론이와 이제 이거 이제 일본, 대만, 카나다, 미국 이제 그쪽에서 이제 발주만 들어오면 이제 여기서 작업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이제 보내는 거죠.
아시아는 물론 북미까지 빨간 배추의 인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총 매출액 십삼억 사천백만 원. 매출 검증 완료!